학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열및통계물리 이 수업 동영상 강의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이 강의를 맡은 서울시립대학교 물리학과의 노재동입니다. 학생 여러분, 어, 길고 긴 겨울방학을 맞고 계시죠? 방학이 너무 길어서 우리가 수업을 더 늦출 수가 없어서 이렇게 동영상 강의로 여러분을 찾아뵙게 됐습니다. 동영상 강의는 저에게는 굉장히 생소한데요. 학생 여러분도 물론 생소하시겠죠? 어, 처음 해보는 일이어서 익숙하지 않고 좀 미숙한 점이 있더라도 학생 여러분들의 어, 넓은 야량, 아량으로 양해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강의는 지금 현재 여러분들이 동영상으로 보시는 바와 같이 음, 제가 태블릿으로 필기를 하면서 그 다음에 설명을 하는 식으로 진행하려고 해요. 제가 평소 수업 시간에도 이제 칠판에 필기를 해가면서 수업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거랑 똑같다라고 생각을 해주셨으면 고맙겠고, 이 수업을 들으시면서 옆에 노트를 가져다 놓고 제가 필기하는 것을 뭐 적절히 정리해 가시면서 수업을 들으면 도움이 될 거예요. 오늘은 열및통계물리 이 첫 번째 시간으로 새로운 진도를 나가기에 앞서 여러분들이 통계물리 일 시간에 배웠던 중요한 개념들에 대해서 되짚어보는, 이제 복습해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어요. 자, 제일 처음으로 우리가 복습, 예, 복습해 볼 것이 자, 통계물리란 무엇인가? 여러분 이제 한 학기 전에 배웠는데 통계물리가 무엇인지 대답하실 수 있겠죠? 자, 통계물리는 기본적으로 열평형 상태에 있는 물리계의 물성에 대한 물리이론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한두 개의 입자가 아니라 굉장히 많은 수의 입자로 이루어진 다체계를 다루는 물리이론이에요. 여기서 이 많은 수의 입자라고 하는 것은 입자의 개수가 그야말로 거시적인 아보가드로 개수에 해당하는 그만큼 이제 많은 입자들로 구성된 계를 다루는 물리이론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 이 계를 구성하고 있는 입자의 수가 굉장히 커서 우리가 다른 고전역학이라든가 양자역학에서 물리 문제를 다루는 것과는 상당히 다른 방식으로 문제를 접근하게 되는데요. 그런 문제를 어, 풀기 이전에 입자 수가 너무 많기 때문에 이 시스템이 어떤, 우리가 다루고 있는 시스템이 어떤가, 그것을 이해하는 것을 우선 제일 처음 설명을 하려고 설명을 하겠어요. 자, 설명의 편의상 고전 시스템을 가지고 설명을 하도록 하겠어요. Classical 시스템이니까 그야말로 고전역학계이고 단지 이제 입자의 개수가 굉장히 많은 그런 시스템이 되겠어요. 자, 우리가 여기에 삼 차원 공간에 n개 입자가 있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그러면 이 n개 입자의 역학적인 상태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적절한 임의의 관성좌표계를 이렇게 도입했다고 치고요. 그러면 이 기준점으로부터 i번째가 어떤 위치에 놓여 있는가, 그리고 이 i번째 입자가 현재 어떤 운동량을 가지고 움직이고 있는가, 이게 바로 이 i번째 입자의 운동 상태를 이제 결정하는 거고요. 우리가 첫 번째 입자에서부터 출발해서 두 번째 입자, 그리고 n번째, 즉 모든 입자의 위치와 그리고 첫 번째 입자에서부터 출발해서 모든 입자의 운동량을 다 알고 있어야 우리가 전체 시스템의 역학적 상태를 알 수, 알고 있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어, 자, 이 시스템의 에너지는 이, 이러한 역학적 상태의 함수일 것이기 때문에 이 에너지는 모든 입자의 위치와 그 다음에 모든 입자의 운동량의 함수가, 주, 함수가 주어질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어, 우리가 뭐 이론을 전개하려면 이제 굉장히 이제 복잡해지죠. notation도 복잡해지고, 그래서 어, 우리가 이걸 간단하게 하기 위해서 이런 모든 입자의 위치와 모든 입자의 운동량을 포괄적으로 표시할 수 있는 그런 좌표를 도입을 하도록 하겠어요. 자, 여기서 대문자 P는, 대문자 P는 N개 입자의 모든 위치 정보를 다 가지고 있는 그런 벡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Q는 N개 입자의 모든 운동량을 다 가지고 있는 그런 좌표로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만약에 좌표로 생각한다라고 하면 대문자 Q에는 그러면 삼 엔개의 좌표가 포함되어 있고 대문자 P에는 역시 삼 엔개의 운동량 좌표가 포함되어 있겠죠. 그렇죠? 그러면 그 사실로부터 우리가 이런 추상적인 공간을 이제 그림을 그려볼 수가 있겠어요. 사실 그림을 그린다기보다는 이제 상상을 하는 거죠. 이 수평축이 Q축이고요. 수직축을 P축이라고 부르겠어요. 그러면 이런 이제 추상적인 공간을 우리가 뭐라고 부르냐면 이걸 이제 위상 공간이라고 불러요. 자, 위상 공간이라고 부르고, 그러면 이제 이 위상 공간은 음, 이용하면 이제 전, 이 다체계의 상태를 이제 효율적으로 표시할 수가 있게 되는데, 자, N개 입자의 운동 상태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이, 이쪽에, 이쪽으로 오자면 삼 차원 공간에 점 엔개를 찍고 어, 걔네들의 모든 운동량을 다 알아야 되는데, 그 모든 인포메이션이 바로 이 위상 공간에서는 한 점으로 표시가 되겠죠. 그렇죠? 왜냐하면 이 위상 공간이 벌써 육 엔개의 좌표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점을 하나를 찍으면 그것에 이쪽 수평축에 해당되는 이 좌표가 모든 입자의 위치를 다 결정하고 있는 거고요. 써볼까요? 그 다음에 이 점의 수직축의 좌표가 바로 모든 입자들의 운동량을 다 포괄적으로 표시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제 시간이, 시간이 지나면서 물체들이 서로 힘을 주고받으면서 이렇게 움직이게 될 텐데, 그 운동은 이 삼 차원 공간에서는 각각의 입자들의 그런 움직임으로 표시가 될 거예요. 자, 이런 움직임이 위상 공간에서는 어떻게 표시가 될까요? 위상 공간에서는 자, 모든 입자들의 위치와 모든 입자들의 운동량이 변했으니까 여기 표시된 빨간 점의 좌표가 다른 곳으로 이동하게 되겠죠.
자, 이렇게. 그래서 비록 실질적으로 물체, 이, 이 시스템의 역학 문제를 푸는 데 도움은 되진 않지만 굉장히 복잡한 운동 양태를 우리가 이제 육, 엔 차원이라고 하는 굉장히 고차원적인 축, 이 가상 공간을 뭐 염두에 두면 비교적 어, 쉽다라고 얘기할 수 있을까요? 아무튼 그렇게 간편하게 표시할, 표시할 수 있겠어요. 자, 그러면 뭐 이 위상 공간에서 운동은 뭐 내 마음대로 막 표시를 해볼까요? 얘네들이 막 움직이는 운동을 하겠죠. 자, 이 위상 공간에서 내가 굉장히 가벼운 마음으로 이렇게 그림을 그리고 있지만 사실은 이 움직임의 점이 위상 공간에서 움직일 때마다 아보가드로 개수만큼의 물체들이 삼 차원 공간에서 굉장히 이제 복잡하게 움직이게 되는 거죠. 자, 이것을 우리가 이제 위상 공간이라고 불러요. 앞 페이지에서 공부했던 앙상, 음, phase space의 개념을 이용해서 앙상블 이론을 소개하도록 하겠어요. 다시 한번 phase space를 그려보겠습니다. 자, 육 엔 차원, 이제 굉장히 고차원적인 공간을 그냥 상상 속으로 이제 그림을 그리는 거라고 했었죠. 자, 어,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각각의 입자들의 위치도 변하고 운동량도 변하고 그런 운동이 이 phase space 상에서는 그냥 점 하나의 운동으로 표시가 된다고 앞서 얘기했어요. 이렇게 편하게 그림을 그리고 있지만 실제로 이, 이러한 운동은 엄청나게 복잡한 운동 방정식을 풀어야 정확한 trajectory를 이제 구할 수가 있는 게 되겠죠. 자, 여러분 어, 역학 문제를 생각을 해보면 입자가 한 개나 두 개 정도까지는 역학 문제를 쉽게 풀 수 있지만 입자의 개수가 세 개 이상만 돼도 이런 역학 문제를 푼다는 것은 사실상 거의 이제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이 특히 many-body 시스템의 경우에는 이렇게 시간의 함수로 trajectory를 구한다, 구하는 그런 접근 방식이 아닌 완전히 새로운 접근 방식을 필요로 하는데요. 자, 시간이 한참 지나서 지금 제가 빨간색 선으로 그려진 이런 trajectory가 전체 phase space를 빼곡히 채울, 채우는 그런 상황을 한번 생각해 보겠어요.
더 그려야 되겠지만 아, 그림이 너무 지저분해지니까 그냥 이 정도까지만 그릴게요. 이 빨간 선이 이 전체 phase space를 가득 채웠다고 생각해 봅시다. 그러면 그런 상황에서 어, 이런 걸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을 거예요. 이 전체 phase space를 어, 이렇게 grid를 그려서 한번 나눠 봅시다. 그리고 내가 이런 걸 물어볼 수 있을 거예요. 자, 여기 특정한 한 이 grid가 있는데 이 grid, 이 빨간 점, 점이 전체 phase space를 움직이는 동안 이 특정한 grid 안에 머물 빈도수를 한번 계산해 볼 수가 있겠죠. 그렇죠? 자, 이 박스에는 뭐 열다섯 번 방문했다. 어, 이 박스에는 세 번 방문했다. 뭐 여기는 이, 이 박스에는 네 번 방문했다. 자, 모든 이 작은 상자 안에 몇 회씩 방문했는지를 우리가 다 기록을 할 수 있을 거예요. 어, 이건 마치 뭐 어떻게 어떤 걸 생각하시면 되냐면 여러분이 주사위를 던졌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그럼 주사위를 던지면 첫 번째는 일이 나왔다가 그 다음엔 육이 나왔다가 그 다음에 뭐 삼이 나왔다, 이런 식으로 일에서부터 육까지의 숫자들이 계속 불규칙적으로 나오겠죠. 어, 그 경우는 주사위의 경우에는 이제 이 일, 이, 삼, 사, 오, 육이라고 하는 여섯 가지 상태를 갖는 이제 phase space가 있는 거고, 그 phase space에서 굉장히 불규칙적으로 움직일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 내가 어, 그런 이 주사위의 눈이 변해 나가는데 예를 들어서 삼이란 눈이 나오는 빈도수는 얼마인가, 이런 걸 생각해 볼 수가 있을 거예요. 그리고 그 빈도수를 전체 주사위를 던진 횟수로 나눠주면 그게 바로 주사위의 눈이 삼이 나올 확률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겠죠. 자, 똑같은 아이디어를 여기에도 적용을 해보, 해보는 거예요. 자, 내가 이런 걸 생각해 보자는 거죠. 자, 특정한 phase space 상에서의 포인트가 있어요. 그러면 내가 자, 확률이라고 하는 것을 도입할 텐데요. 그 확률은 뭐냐면 내가 관측한 전체 운동 시간 중에 내가 관심 있는 이런 특정한 상자의 시간을 생각해 볼 수가 있겠죠. 그렇죠? 그래 놓고 여기서 어, 이러한 운동이 일어난 시간을 무한대로 보내면, 즉 아까 제가 얘기했던 대로 이 빨간 선이 이 전체 phase space를 빼곡히 채울 만큼 오랫동안 관찰을 했다. 그래서 이런 B 값을 계산하면 그게 바로 다름 아닌 주사위에서 마찬가지로 이 시스템이 phase space 상의 특정한 요 지점에 머물 확률이 되겠죠. 그렇죠? 그러면 가장 좋은 점은 내가 물체 운동 방정식을 정확하게 풀어서 각 지점을 방문하는 빈도수도 계산을 하고 그것으로부터 확률을 계산할 수 있지만 어, 이런 many-body 시스템 운동 방정식은 불행하게도 우리가 정확하게 풀 수 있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 그래서 이 볼츠만의 아이디어는 어떤 아이디어냐면 우리가 이 전체 시스템의 phase space에서 trajectory를 생각하지 말고 그 대신에 phase space의 각 지점을 방문하는 이런 확률에 오히려 초점을 두어서 문제를 접근해 보자. 이것이 바로 ensemble theory가 되겠어요. 주사위의 예를 계속 말씀드리지만 주사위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주사위의 눈을 예측을 할 때 운동 방정식을 풀어서 주사위 눈이 어떤 일, 이, 삼, 사, 오, 육 중에 어떤 것이 나올까 이런 걸 예측한다는 것은 현실적으로 불가능하고 실제로 별로 큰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것보다는 확률적으로 주사위의 눈이 삼이 나올 확률이 얼마, 육이 나올 확률이 얼마 이런 것들을 아는 것이 훨씬 더 의미 있는 정보고 그것으로부터 많은 정확한, 확률적으로 정확한 그런 것들을 계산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자, 그러면 주사위의 경우에는 일, 이, 삼, 사, 오, 육이 나올 확률이 전부 다 육분의 일이다. 이런 걸 쉽게 아시겠지만 그럼 이 물리 문제는 에서의 이 확률은 어떻게 주어질까요? 자, 그것은 우리가 운동 방정식을 풀어서 해결할 방법은 없고요. 자, 그래서 이제 새로운 가설이 필요한데요. 그래서 그 가설을 우리가 통계물리 원 시간에 배웠죠. 그래서 다시 한번 여기서 얘기를 하면 저 확률은 이 물리 시스템이 상황에 처한 상황에 따라서 어, 다른 확률 값을 갖는데 가장 이제 기본적이 되는 것이 Microcanonical ensemble theory로서 이 microcanonical ensemble 이론이라고 하는 것은 그 물리계가 외부로부터 차단되어 있어서 어, 에너지도 교환하지 않고 어, 입자도 전혀 외부와 교환하지 않은 그런 시스템을 기술하는 ensemble theory예요. 그래서 흔히 이제 그림으로 이런 식으로 표시를 하죠. 이 안에 입자들이 이렇게 있고 여기엔 이 두꺼운 단열재가 둘러싸고 있어서 이 에너지도 바깥으로 왔다 갔다 할 수 없고 입자도 바깥으로 출입이 불가능한 이런 시스템을 기술하는 ensemble theory고, 자, 이때는 자, 아까 말씀드렸던 phase space의 어떤 특정한 상태에 놓일 확률이 모든 상태가 다 일정하다라고 하는 것이 microcanonical ensemble theory가 되겠어요. 자, 이것은 물리 문제를 풀어서 이것을 유도한 것이 아니에요. 자, 이것은 볼츠만의 기본 가설이에요. 물리 문제를 풀어서 저걸 증명한 것이 아니라 다체계의 어떤 기본적인 물리 법칙으로서 볼츠만이 도입을 한 가설이 되겠어요. 이 가설이 맞냐 틀리냐. 자, 그것은 우리가 물리 문제를 풀어서 해결할 수는 없는 거고, 이 가설에 기반한 여러 가지 물리적인 성질을 계산한 것이 실험적인 사실과 부합하느냐 부합하지 않느냐에 따라서 판단할 수가 있는 것이고, 어, 볼츠만의 통계물리 이론이 제시된 이래로 백여 년이 지났지만 아직까지도 이 다체계에 대해서 이 가설은 어, 잘 성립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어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어떤 의미에서 이제 가장 중요한 앙상블 이론이 Canonical ensemble theory라고 해서, 이 canonical ensemble theory라고 하는 것은 isolate system을 기술하는 이론이 아니고 물리 시스템이 이렇게 있어요. 뭐 이상기체 같은 걸 생각해도 좋겠죠. 자, 이 안에 가스 particle들이 이렇게 있는데, 앞서와는 달리 이 시스템이 외부와 열, 에너지를 교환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을 기술하는 이론이 되겠어요.
이 바깥에과 에너지를 교환한다는 얘기는 이 바깥에도 이제 이 시스, 어떤 다른 물리 시스템이 존재한다는 얘기가 되겠죠. 그렇죠? 그렇지만 저는 이제 그, 그런 바깥의 시스템에 관심이 없고 오로지 이 내부에 있는 물리 시스템에만 관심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어, 이 전체 이, 이 외부의 시스템의 온도는 이제 일정하다라고 가정을 하겠어요. 내가 지금 온도란 말도 했지만 이 온도의 개념은 microcanonical 앙상블 이론으로부터 우리가 정확하게 물리적으로 정의할 수 있는 그런 양이 되겠습니다. 통계물리 일 강의를 참고하시고요. 자, 이 경우에는 물리 시스템이 어떤 특정한 phase space에서 발견될 확률이 그 유명한 볼츠만 분포로 주어집니다. 볼츠만 분포라고 하는 것은 에너지와 온도에 의해서 결정되는 확률 분포이고, 즉 음, phase space 상에서 막 움직일 수가 있는데 이 에너지가 높으면 높을수록 지수함수에 의존하기 때문에 높은 에너지를 가질 확률은 적고 낮은 에너지 상태에서 발견될 확률은 높다. 어느 정도 높으냐? 지수함수 정도로 더 높다. 에너지 의존성이 지수함수에 의존한다. 이런 이론이죠. 그래서 대부분의 이제 물리적인 상황을 기술하는, 가장 많은 물리적인 상황을 기술하는 것이 바로 canonical 앙상블, 즉 온도가 일정한 외부 환경 하에서 에너지를 주고받는 이제 이런 상황이 가장 흔히 접하는 이제 보편적인 물리적인 상황이고, 따라서 이런 볼츠만 distribution을 이 통계역학 여러 문제를 해결하는데 가장 중요한 음, 앙상블 이론이 되겠어요. 물론 여러분들 수업 시간에 기억을 하시, 잘 아시겠지만 이 canonical 앙상블 이론은 microcanonical 앙상블 이론으로부터 우리가 이제 유도를 했었죠, 수업 시간에. 자, 이것 말고 또 다른 이제 앙상블 이론이 또 있었어요. 기억을 기억이 나시겠죠? 아, Grand Canonical Ensemble Theory가 있는데, 자, 이것에 대해서는 설명은 하진 않겠어요. 리뷰에서는 여러분들이 통계물리원 노트를 보시고 스스로 한번 복습을 해보시길 권합니다.